발음 연습 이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쌍수는 뽀, 포, 모를 모자는 설명도 안 하고 어, 넘어갔습니다만은 어, 공부를 했습니다. 뽀, 포, 그 다음 M자가 미음자 같은 발음이죠. 모, 뽀, 포, 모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이것이 에, 쌍순음 두 입술 붙였다 띄면서 내는 소리였습니다. 아빠는 엄마를 두려워하다. 爸爸怕妈妈.爸爸怕妈妈. 아빠는 엄마를 두려워합니까? 爸爸怕妈妈吗?爸爸怕妈妈吗 하면 아빠는 엄마 두려워합니까? 하는 말이 됩니다. 자, 그 다음 F자가 있습니다. 이건 순치음이라고 그럽니다. 우리는 피읍자로 대신해버리고 마는데요. 그러면 안 됩니다. 중국어에서는 제대로 발음을 하셔야 합니다. 일, 이, 삼, 사 하는 말을 일, 이, 삼, 사 그러죠. 캘리포니아라는 말을 캘리포니아 그럽니다. F자를 피읍자로 발음을 하는데 윗니빨 가지고 밑에 입술을 살짝 물었다 띄면서 four, four 이렇게 발음하십시오. four 이렇게 해야 합니다. 여기다 A자를 붙여보세요. fa 이렇게 되죠. 일성을 읽으면 fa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N자를 하나 더 붙여보세요. F A N 사성으로 fan, fan, 판이라고 하지 마세요. fan, 위에 이빨 가지고 밑에 입술을 살짝 물었다 어, 띄면서 fan 이렇게 하세요. 밥이란 말을 fan이라고 합니다. 아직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권설음이라는 게 이제 나옵니다. 권, 권련하면 만담배지요. 만되는 말입니다. 돌돌 말아 올린다는 말을 권이라고 그러고 설은 혓바닥 설자입니다. 권설음, 혀를 말아 올려서 내는 소리입니다. 자, 우선 슬슬 나가볼까? 슬슬 슬슬 하면 혀가 위로 말리죠. 그 만 상태, 혀끝을 입천장에 붙이지도 말고 이렇게 말아 올린 상태에서 치읓자, 츠 소리를 내보세요. 츠 하면 혀가 펴집니다. 혀끝이 이빨 뒤에 닿습니다. 이게 츠 소리인데 권설음 어, 슬슬 나가볼까? 슬슬 슬슬 하면 혀가 말리는데 말린 상태에서 이 츠 소리를 내려니까 힘이 든 거예요. 우리말에 이런 발음이 없어서 습관이 안 돼서 잘 혀가 말을 듣질 않습니다. 자, 잘 듣고 따라하세요. 치, 치. 자, 혀를 위로 말아, 말아 올리고 르, 르 하는 이 모양 가지고 츠, 어, 치자를 내는 겁니다. 치, 제일성이에요. 치, 이게 먹다 하는 동사입니다. 밥을 먹는다고 할 때 동사부터 합니다. 吃饭,吃饭, 밥을 먹다 이 말이죠.
아빠는 식사를 하십니다. 爸爸吃饭.爸爸吃饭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엄마란 말을 妈妈. 엄마는 식사를 하십니다. 妈妈吃饭.妈妈吃饭 이러면 됩니다. 다시 한번. 아빠는 식사하신다. 爸爸吃饭. 조금 전에 했었죠. 약하게 마자 붙이면 의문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爸爸吃饭吗?爸爸吃饭吗? 아빠는 식사하십니까? 이 말이죠. 엄마는 식사하신다. 妈妈吃饭. 엄마는 식사하십니까? 妈妈吃饭吗?妈妈吃饭吗? 하면 엄마는 식사하십니까? 이런 말이 됩니다. 러자를 엘이가 되는데요. 러란 발음 한번 해보세요. 라랴 러려 할 때 러가 아니에요. 러, 러 이러지 마시고 빨래 빨 하면 혀끝이 입천장에 붙습니다. 이빨 뒤에 붙죠. 빨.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러 이렇게 하세요. 러 이렇게 하세요. 이 러자를 붙이면 과거가 됩니다. 아빠는 식사하십니다. 爸爸吃饭. 아빠는 식사를 하셨습니다. 爸爸吃饭了.爸爸吃饭了. 그럼 아빠는 식사하셨습니다. 그 말이죠. 엄마는 식사하신다. 妈妈吃饭.妈妈吃饭. 엄마는 식사하셨습니다. 妈妈吃饭了.妈妈吃饭了. 이러면 됩니다. 다시 한번. 아빠는 식사하셨습니다. 爸爸吃饭了. 여기다 의문을 만드는 마자를 붙여보세요. 爸爸吃饭了吗?爸爸吃饭了吗? 아빠는 식사하셨습니까? 이 말이 되죠. 엄마는 식사하신다. 妈妈吃饭. 엄마는 식사하셨습니다. 妈妈吃饭了. 엄마는 식사하셨습니까? 妈妈吃饭了吗?妈妈吃饭了吗? 이러면 됩니다. 자, 반복을 하시면서 발음 기호도 익히시고 이런 짧은 말을 자꾸 반복하는 가운데 자기 것으로 만드세요. 그러면 뒤에 와서 쉬워집니다. B, U라고 써놓고 사성 뿌, 뿌 하고 붙이면은, 뿌자를 붙이면은 아니 하고 부정할 때입니다. 다시 한번요. 밥 먹는다 吃饭,吃饭. 밥 안 먹는다 不吃饭 이러면 되죠. 不吃饭 하면 밥 안 먹는다 그 말입니다. 아빠는 식사 안 하십니다. 爸爸不吃饭.爸爸不吃饭. 아빠는 식사 안 하십니까? 爸爸不吃饭吗? 마가 붙으면 의문이 되죠. 爸爸不吃饭吗? 아빠는 식사 안 하십니까? 이 말입니다. 엄마는 식사한다. 妈妈吃饭.妈妈吃饭. 엄마는 식사를 안 하신다. 妈妈不吃饭.妈妈不吃饭. 엄마는 식사 안 하십니까? 妈妈不吃饭吗?妈妈不吃饭吗? 이렇게 하면 됩니다. 밥을 먹는다는 말을 吃饭, 밥을 안 먹는다는 말을 不吃饭.
식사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吃饭不吃饭. 아빠는 식사하세요? 안 하세요? 爸爸吃饭不吃饭. 엄마는 식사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妈妈吃饭不吃饭. 이렇게 말을 만들면 돼요. 吃饭不吃饭 할 때 앞에 饭자 하나 빼도 돼요. 吃不吃饭 이래도 되죠. 아빠는 식사하세요? 안 하세요? 爸爸吃不吃饭. 엄마는 식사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妈妈吃不吃饭?妈妈吃不吃饭? 이렇게 말을 만들면 됩니다. F자 봤어요. 그 다음에 D자입니다. 자, 이 D자는 설첨음이라고 그래요. 혓바닥 끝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우리나라 디귿자 비슷한 소리예요. 이번에는 으, 으 하는 모음을 붙여 읽으세요. 뜨, 뜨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요 뜨자에다가 뜨자에다가 A자를 붙여서 제삼성으로 읽어보세요. 따, 따, 때린다는 말을 따 그럽니다. 엄마는 때린다. 妈妈打. 엄마는 아빠를 때린다. 妈妈打爸爸.妈妈打爸爸. 엄마는 아빠를 때린다 그 말입니다. 엄마는 아빠를 때립니까? 한다면 妈妈打爸爸吗? 엄마는 아빠를 때립니까? 妈妈打爸爸吗? 엄마는 아빠를 때렸습니다 하려면 妈妈打爸爸了. 이 了자가 붙으면 과거 된다고 그랬죠. 妈妈打爸爸了. 엄마는 아빠를 때렸다. 엄마는 아빠를 때렸습니까? 한다면 妈妈打爸爸了吗? 이러면 되죠. 妈妈打爸爸了吗? 이러면 됩니다. 이 D자에다 I자를 붙여서 사성으로 읽어보세요. D, D 사성이죠. 하나 강하게 하나 약하게 경성으로 하나 붙여서 弟弟,弟弟 남자 동생을 弟弟라고 합니다. 남동생은 밥을 먹는다. 弟弟吃饭. 남동생 밥 먹습니까? 弟弟吃饭吗?弟弟吃饭吗? 남동생은 밥을 먹었습니다. 弟弟吃饭了.弟弟吃饭了. 남동생은 밥을 먹었습니까? 弟弟吃饭了吗?弟弟吃饭了吗? 남동생은 밥을 안 먹는다. 弟弟不吃饭.弟弟不吃饭. 남동생은 밥 안 먹습니까? 弟弟不吃饭吗?弟弟不吃饭吗? 남동생은 밥을 먹습니까? 안 먹습니까? 弟弟吃饭不吃饭. 남동생은 밥을 먹습니까? 안 먹습니까? 弟弟吃饭不吃饭. 이때 앞에 饭자 하나 생략해도 돼요. 弟弟吃不吃饭? 이래도 마찬가지입니다. 弟弟吃不吃饭? 남동생 밥 먹어요? 안 먹어요? 이런 말이 됩니다. 그 다음 T자. T자는 티그자 같은 겁니다. A자를 붙여서 일성으로 읽어보세요. 타, 타, 크. 어, 나, 너, 그, 그 사람이란 말을 할 때 他 이러면 되는 he란 말이죠. 그의 남동생 他弟弟,他弟弟. 그의 남동생 밥을 먹는다. 他弟弟吃饭. 그의 남동생 밥 먹습니까? 他弟弟吃饭吗?他弟弟吃饭吗? 그의 남동생 밥 먹었습니다. 他弟弟吃饭了. 이러면 되죠. 자, 계속해서 발음 삼 번 보시기 바랍니다.